가수 임영웅의 신곡 모래 알갱이가 유튜브 뮤직비디오 순위에서 3주 연속 1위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면 시작합니다. 가수 임영웅이 신곡 모래 알갱이로 유튜브 인기 뮤직비디오 3주 연속 1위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5일 발표한 신곡 모래 알갱이가 유튜브 한국 인기 뮤직비디오 탑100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현재 3주 연속 1위를 기록하면서 인기를 입증했는데요. 지난해 11월에 발매한 런던보이 또한 뮤직비디오 6위를 기록했고 10위는 폴라로이드가 올라서 임영웅은 유튜브 인기 뮤직 차트 탑10에 3곡을 올렸습니다. 국내 음원 차트를 알아보면 모래알갱이는 멜론 차트가 5위, 지니뮤직 차트는 2위인데 1위는 드라마 OST인 사랑은 늘 도망가, 3위는 우리들의 블루스, 4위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등 탑10에 임영웅이 모두 차지했습니다. 또한 모래알갱이는 미국 빌보드 최신 차트 글로벌 차트에서도 102위를 기록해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미국 빌보드 차트에 진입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임영웅의 모래알갱이는 두 번째 자작곡으로 서정적인 가사와 임영웅이 직접 분 휘파람이 돋보이는 노래입니다. 뮤직비디오의 영상은 잔잔한 바닷가 풍경에서 시작해서 다양한 자연 풍경을 담고 있습니다. 바닷가 모래사장을 비롯해서 걷는 모습부터 사막을 가로질러 운전하는 모습, 경비행기를 타고 창공을 누비는 모습까지, 그리고 녹음실에서 노래 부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영상을 보는 내내 눈이 즐겁습니다. 가사 내용을 보면 언제든 내 곁에 쉬어가요, 언제든 내 맘에 쉬어가요 라는 서정적인 가사로 귀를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6월 27일 현재 임영웅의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는 조회수 약 660만 회를 달리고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3주 연속으로 달리고 있는 임영웅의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는 앞으로 몇 주간 1위를 달성할까요? 댓글 수만큼 몇 주간 더 달성할 것 같은데? 댓글 달아주실 거죠? 댓글 달아주시면 앞으로 계속 1위 달성하고 신곡 나오기 전까지 계속 달성하겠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 또한 임영웅이 잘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